네? 따뜻한 아이스아메리카노요, 손님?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이렇게 카페 준비했어요. 알바 장소를. <laughs> 저한테 평소에 몇몇 분들이 요청 주시기도 했었고 저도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오늘은 알바 갈 때 하기 좋은 메이크업을 할 건데, 우선 렌즈는 아주 초롱초롱한 약간 반짝반짝 할 수 있는 렌즈를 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부터 시작해볼게요. 제가 알바도 안 해봤을 것 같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아요, 제 주변 사람들 보면은. 근데 여러분, 저는 한때 알바몬이었습니다. 자칭. 진짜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해봤거든요. 길게는 못 해봤지만 경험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서 20대 초반에 알바를 진짜 많이 해봤는데, 첫 번째로 시작했던 게 모 프랜차이즈 빙수집 알바였는데 정말 최고였어요. 점장님이 빙수를 계속 주셔가지고 그때 살이 좀 많이 쪘었거든요. 이제 여기서 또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공감하실 텐데 사람을 진짜 잘 만나야 되는데, 제가 그때 알바가 처음이기도 했고 아무래도 손이 좀 느렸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의 사수라고 해야 될까요? 같이 2인 1조로 일을 하고 저는 이제 카운터랑 음식 나오면은 진동벨 눌러주고 아니면 자리를 치우거나 음료 제조 요런 일들을 담당했었거든요. 근데 나 아직도 제일 정말 인생 최악의 알바메이트였는데, 아니 이거 잠깐만요. 컨실러 하면서 말할게요. 요거 쿠션이 시카세럼 이래가지고 저는 트러블 났을 때나 요럴 때 바르는데 엄청 가볍게 발리고 마스크를 써도 좀 덜 묻어나는 그런 거여가지고 오랜 시간 마스크 쓰고 일해야 되는 우리 소중한 피부에게 추천드리는 쿠션이고, 제가 지금 여기 뾰루지 자국이 좀 있어가지고 또 건강한 컨실러를 발라줄 건데 얘네 둘 다 네이처 거네요. 저 오늘 할 말 너무 많아요. 아니 그분이 또 나이가 많았어요. 제가 그때 21살이었던 것 같아요. 21살이었는데 그 언니가 뭐 약간 저랑 조금 트러블이 있었나요? 맞춰가야 되는 부분이었는데 갑자기 들고 있던 캔 깡통 같은 걸 바닥에 내려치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러면서 저는 여기 막 팔을 떨면서, 그래서 제가 그 언니 때문에 첫 알바를 그만뒀어요. 진짜 말을 말자. 우울해졌어요. 저 그렇게 잘못한 거 없었어요. 얘기하다가 우리 의견을 맞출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너무 서러운 거예요. 내가 돈이 필요할지언정 저런 사람과 일을 할 수는 없다 하면서 이제 그만뒀어요. 네. 그때 알바를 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게, 이거 얘기는 또 파우더로 하면서 해드릴게요. 할 얘기 또 너무 많네. 또 알바할 때 우리 유지력이 좀 좋아야 되니까 뽀송뽀송하게 얼굴을 깔끔하게 잡아줄게요. 그때 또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제가 알바를 딱 시작한 게 연습생 생활을 그만두고 되게 힘들게 알바를 시작한 거거든요. 거기가 방송국 바로 옆에 있던 그런 거여가지고 같이 준비했던 막 데뷔를 한 친구들이나 다 이제 연예인이 된 상태에서 약간 막 리허설 다 끝나고 막 빙수를 하나 먹어볼까 이러면서 온 거예요, 매니저 그런 분들하고. 그래서 그때 좀 뭔가 제 스스로 약간 자격지심? 자격지심이란 게 사실 모든 사람이 없을 수 없는 그런 거잖아요. 저 친구는 저렇게 데뷔를 해가지고 왔는데 나는 너무 그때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때 많이 힘들었는데 그런 시간들이 있었기에 제가 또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몇 명 그 아는 친구들 막 그랬거든요. 막 너 데뷔한다더니 너 지금 알바하네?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애들 몇 명 있었어서 그때는 좀 많이 울기도 했고 혼자 그냥 뭔지 알죠? 집에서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좀 뭔가 씨 이러면서 다시 준비할까 이러면서 그랬는데 괜찮아요. 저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민카롱 화이팅! <laughs> 그리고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제가 이 제품 여러분 오늘 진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하트. 이 제품을 여러분 제가 엊그제 SNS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 며칠 뒤 찍을 제품에 딱이겠다. 그래서 어제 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웬걸 쉐딩하면서 말할게요. 요거 여기 쉐딩 컬러인데 이 컬러를 얼굴 전체 헤어라인, 콧볼까지 해서 발라줄게요. 어제 이제 딱 사려고 했는데 웬걸 전 완전 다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매장 다 전화했는데도 없어가지고 경기도권 가가지고 겨우 사왔어요. 이거는 쉐딩하고 블러셔랑 섀도우까지 다 있는 제품인데 색감도 너무 예쁘고 또 우리가 알바하러 가는데 시간도 없는데 막 메이크업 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제품이 너무 좋을 것 같아갖고 사왔어요. 이거 괜찮더라고요, 여러분. 찐템. 여튼 그렇게 해서 첫 알바는 뭔가 상처를 안고 끝났고 <laughs> 그 다음에 엄청 고급 아파트 안에 있는 키즈카페 알바가 아니라 그거는 이제 직원으로 취직을 했어요. 매니저? 매니저로 취직을 했는데 이거 하루 만에 그만뒀거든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저는 이제 카페 쪽에서 일을 했고 주방에서 이제 뭐 스파게티, 양식 요리를 조리하시는 요리사분 두 분이 계셨는데 아, 나 진짜 또 열받네. 그분들이 거기 약간 이렇게 네모나게 음식만 나올 수 있고 사람 상반신만 나오는 데가 있는데 이렇게 막 걸쳐가지고 자기들끼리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얼죽미잖아요, 여러분. 미니스커트까지는 아닌데 그냥 치마를 입고 왔는데 저 말고도 이제 다른 분이 되게 많이 일을 했어요. 근데 다른 분들한테 저를 위아래로 훑더니 막 둘이서 막 야 누구야 뭐 너도 쟤처럼 여자가 치마를 입고 다녀야지 뭐 이러면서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약간 보고 내가 치마를 입고 온 게 지금 잘못해갖고 그런 건가? 내일부터는 바지를 입고 와야겠다 싶었어요. 거기까지는 그게 성희롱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치마를 입으면 일할 때 불편하겠네. 그래 치마를 입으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제 블러셔를 해줄게요, 여러분. 요거 <laughs> 여기 있는 거 섞어가지고 볼에 발라줄게요. 우리 일할 때 좀 상큼해야 되잖아요. 네 고객님 약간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웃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요. 직원으로 있었는데 파트타임 알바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한 5, 6명 계셨거든요. 근데 그분들 외모 평가를 하는 거예요. 어우, 진짜 열받아. 아유, 말도 못하겠어. 아, 그 뚱뚱한, 아, 그 키 작은 막 이러면서, 아, 저 얼굴로 나 같으면 안 산다 막 이러면서 진짜 진짜 그때 정방 갖다 머리를, 사람에 대한 정말 인신공격. 근데 제가 더 열받는 거 본인들은 말도 안 됐어요, 여러분. 제 말 뭔지 아시죠? 그런 분들이었는데 제가 그 컵 설거지를 또 해야 되는 일이 있었어요. 근데 컵 설거지를 하는데 또 여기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막 오빠라고 불러보래요. 오빠라고 불러보면은 설거지를 대신 해주겠대요. 얘한테 오빠라고 불러봐. 그럼 설거지 대신 해줄게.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 고무장갑 던지고 나왔어요. 그때 또 어리기도 했고 부당한 일을 어떻게 표출해야 되는지 몰라서 나왔어요. 네, 그게 끝입니다. 아, 열받네. 킹받네라고 하더라고요. 아, 킹받네. 그렇지 못한 언어와 <laughs> 상큼한 얼굴을 만들었어요. 이거 색깔은 되게 예쁜 코랄빛이거든요. 근데 좀 따뜻해가지고 웜톤 분들이 진짜 잘 쓰실 것 같은 색감이에요. 지금 뭐 마스크를 써서 뭐 안 보이지만 약간 고객님, 네, 어떤 거 도와드릴까요? 이런 느낌으로 지금 상큼하게 했고요. 눈썹을 그려줄 건데 착색이 되는 브로우 틴트 이런 제품을 써갖고 가볍게 해줄게요. 어쨌건 저는 아르바이트나 직장생활이나 모든 일들에 서비스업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얼굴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이미지를 많이 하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눈썹을 너무 약간 고객님 뭐 도와드릴까요? 막 이럴 수 없잖아요. 좀 순딩순딩하고 깔끔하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제가 또 의류 사업을 나중에 언젠간 해야겠다 싶어서 그 일을 배우고 싶어서 두 가지 의류 브랜드에서 일을 했는데, 하나는 완전 명품 브랜드 물류창고, 저는 물류창고 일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잘못 지원해가지고 지하 한 5층이었나 4층이었나 가가지고 옷 막 정리하고 코드 번호대로 막 그런 거 두고 그런 일을 했었는데, 제가 또 근데 정리하고 분류하고 이런 직업이 맞지가 않아서 그것도 얼마 못하고 그만뒀어요. 그거 네, 끈기가 없었네요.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좀 서비스직의 적성이 잘 맞았지 진득하게 뭔가를 하는 일엔 적성이 진짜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젊은 의류 브랜드 거기 이제 직원으로 취직을 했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해줬고 눈썹 색깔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9시간을 서 있는 거였어요. 너무 힘든 거예요. 구두 같은 거 신고 유니폼 같은 거 입고, 그래도 손님 응대하고 이런 일 너무 재밌고 잘 맞았고 막 되게 옷도 많이 팔고 그랬거든요. 한 달인가 두 달하고 그만뒀는데 매니저님이 너무 악랄한 거예요. 본인은 카운터에서 계속 핸드폰 하면서 제가 물 먹으려고 잠깐 휴게실에 들어가면은 자기는 막 생크림 막 프라푸치노 먹으면서 막 아니 근무 시간에 물 한 모금 먹으면 안 되는 거 모르세요? 이러면서 막 그러시더라고요. 이런 대우 받으면서 일하지 못하겠다 해가지고 그냥 좋게 좋게 나왔어요. 이렇게 알바할 때 좀 깔끔하면서 약간 아, 고객님? 이럴 수 있는 눈썹을 만들었고요. 이제 입술을 발라볼게요. 알바할 때 수정 화장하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지속력이 진짜 좋은 제품을 어제 또 제가 사왔어요. 진짜 안 지워지더라고요. 이걸 입술 전체적으로 안쪽에 발라서 착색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그걸 그만두고 놀고 막 이러니까 돈을 많이 벌고 싶잖아요. 그래서 알바 사이트에서 시급이 가장 높은 일을 찾았어요. 카페 알바인데 시급이 당시에 2배 좀 안 되는 엄청난 거예요. 보드카페였어요. 보드카페. 그래서 보드카페 재밌다고 제 주변 친구들이 그런 친구들도 있고 해서 면접을 갔는데 그게 그냥 보드카페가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 뭘까요? <laughs> 보드카페인 척하는 불법 카지노였던 거예요. 드라마에서 딱 보는 그런 장면 있잖아요. 담배 피시면서 약간 포커 막 그 톡톡톡톡 이렇게 푸시락 밀어놓고 막 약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말도 안 해. <laughs> 진짜 카페 알바는 맞았어요. 거기 안에서 그분들이 음료를 주문하면은 서비스로 계속 음료를 뭐 제공해주는 그런 일이었나 봐요. 우선 입술 바깥쪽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요거를 발라볼게요. 요즘 제가 이렇게 입술 안쪽에 진한 거 발라놓고 이런 베이스 립으로 덮어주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얘네 두 개 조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면접을 갔는데 담배 연기가 막 너무 자욱한 거예요. 진짜 막 무섭더라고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순간 고민을 했는데 거기서 그 면접하시는 분이 저한테 딱 한마디를 했는데 제가 바로 그냥 나왔거든요. 뭐라고 하셨냐면은 경찰이 떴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뉴얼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머리를 탁 맞으면서 아, 이거는 진짜 불법적인 일이구나. 아, 여기서 일하는 나도 잡혀갈 수 있겠구나 싶어서 도망 나왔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여러분 그런 데서 그것도 검은 유혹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돼요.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서비스직을 일하게 되거나 했을 때 말을 많이 하니까 촉촉하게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사용해서 안쪽에다 살짝 발라줄게요. 착색도 예쁘게 되고 촉촉함도 주는 그런 제품이어갖고 입술 건조하신 분들 한번 써보세요. 이렇게 해주고 아까 보여드렸던 팔레트 사용해갖고 눈화장을 시작해볼게요. 여기 있는 여기 두 컬러 있잖아요. 이게 블러셔긴 한데 섀도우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요거를 섞어갖고 베이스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했던 일이 <laughs> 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일했던 게 되게 놀라실 텐데 제가 피부과에서 의사 선생님 어시 역할을 했었어요. 저는 원래 안내데스크를 하고 싶었어요. 민카롱 고객님, 네, 차트 한번 작성해주시고 이런 거 하고 싶어서 갔는데 또 지원을 잘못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가자마자 거기가 약간 그 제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전문으로 하는 데였는데 병원 그 선생님이 제모 같은 거나 아니면 레이저 시술 같은 거 해주실 때 옆에서 뭘 들고 있다든지 아니면 뭘 준비해 드린다든지 이런 일을 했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잘 맞았는데 실수도 진짜 많이 했어요, 여러분. 제가 어떤 실수를 했냐면 외국인 분이 레이저 시술 같은 걸 하셨는데 그게 되게 레이저가 뜨겁잖아요. 그 뜨거운 연기를 흡입해주는 석션 같은 거 있는데 그거를 들고 원장님 손을 따라가면서 그거를 같이 연기를 가져가야 하는 업무였어요. 그걸 하다가 제가 진짜 이거 제가 실수한 거예요. 점심시간 지나고 그 일을 했는데 졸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쉐딩 컬러 있잖아요. 이 컬러를 쌍꺼풀 라인만큼, 없으신 분들은 눈 떴을 때 보이는 만큼 하고 삼각존까지 음영을 좀 넣어줄게요. 잠깐 멍 때렸어요. 너무 졸려서. 그분이 이제 인중 쪽에 뭘 외국인 분이었거든요. 남성분이었는데 잠깐 제가 아차 실수를 했는데 뭐였냐면은 그 석션을 그분 입을 빨아들인 거예요. 그분 입이 그 청소기 입 빨린 거죠. 이러고 빠지지도 않는 거예요. 어떻게 했는데 다 웃긴 거예요. 그래서 막 의사 선생님이랑 막 다 웃고 막 그랬는데 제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딱 뺐는데 약간 아 큰일 났다. 정말 나는 끝났다 싶어갖고 그때부터 갑자기 파들파들 떨리는 거예요. 약간 oh sorry, I'm sorry, oh my god, oh my god, I'm sorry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분도 웃기셨는지 아 뭐 그럴 수 있다 하면서 영어로 막 아 오케이 오케이 that's okay, you 막 인간 누구나 실수를 한다 이러면서 <laughs> 그랬던 적이 있었네요. 아, 눈물 나. <laughs> 그것도 근데 일 그렇게 잘 하다가 왜 그만뒀냐면은 예를 들면 9시 출근이면 저는 항상 9시 뭐 40분 이럴 때 먼저 가서 이제 유니폼도 갈아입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랑 완전 인사만 하시는 피부 관리사분이었는데 제가 한 2달 정도 다니고 있었나? 한 달 좀 넘었나 그랬는데 뜬금없이 저한테 누구씨 지금 몇 시예요? 막 이래요. 그래서 제가 좀 일찍 왔는데 뭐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아니 신입이 됐으면 1시간 일찍 와. 나 때는 그랬어요. 막 이러면서 아 진짜 요즘 애들은 이래서 안 된다니까 이러면서 누구씨 앞으로 1시간 정도 일찍 나오도록 하세요. 이러는데 제가 1시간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심지어 문도 제가 여는 게 아니었어갖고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저를 계속 그런 식으로 괴롭히더라고요. 퇴근 넘었는데 막 막내는 원래 다 퇴근하면 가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심지어 그 문 잠그는 것도 담당하시는 분이 있어갖고 빨리 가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차저차 하다가 다른 일도 궁금하기도 하고 좀 더 많은 걸 경험해 봐야겠다 하면서 3개월 정도 하다가 그만둔 것 같아요. 되게 재밌게 적성에 잘 맞았던 일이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반짝이 네 번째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가운데 애교살까지 발라줄게요. 고객님 할 때 여기 좀 블링 블링하면 좋으니까 또 너무 과하면 안 되고. 이제 여러분 거의 다 끝나가요. 그 다음에 카페 일을 했는데 되게 특이한 카페였어요. 그게 뭐였냐면 성당 안에 있는 카페였는데 제가 다니는 성당도 아니었고 좀 멀기도 했고 했는데 시급이 진짜 높은 거예요. 저는 제대로 된 카페 일이 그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과일을 막 몇 개를 막 깎고 막 다듬고부터 시작해갖고 막 설거지도 진짜 많고 아시는 분들 아시겠죠? 요리도 못하고 그리고 밥도 맨날 굶고 이래요. 요리를 못해서. 근데 뭐 그럴 수 있었어요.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잠시만요 여러분. 그러니까 깜빡이란다. 이 반짝이를 이렇게 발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음영 컬러 사용해가지고 삼각존을 채워갖고 눈을 길어 보일 수 있게 해줄게요.
아무튼 그 카페는 조금 오래 일했었는데 하다가 잘렸어요. <laughs> 그 카페가 사장님이 신부님이었는데 다른 신부님으로 바뀌면서 인원 감축이 필요한 그런 시기가 온 거예요. 그래서 잘렸어요. 그거 너무 재밌게 잘 일하고 그랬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직장 내든 어디든 또라이는 있다. 만약에 없으면 내가 또라이다. 요 썰 아세요? 아시죠? 경험해보셨죠? 트러블 메이커가 있잖아요. 어딜 가나. 저보다 10살인가 12살인가 많은 언니가 있었어요. 제가 시급을 많이 받는 게 너무 화가 났나 봐요. 뭐 할 때마다 너 지금 네가 하는 일이 시급 10,000원어치의 일이라고 생각해? 하면서 <laughs> 진짜 뭘 할 때마다 계속 너 지금 이거 10,000원어치의 일이 아니야 이러면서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도 버텼어요, 웃으면서. 일도 너무 재밌고 카페도 되게 예쁘고 그랬거든요. 버티고 버티다가 잘렸어요. 네. <laughs> 너무 재밌게 잘 일하고 다른 분들하고는 되게 다 친하게 지냈어요. 네. 힘든 일만 있었는데 다 저만 그런 게 아닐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이런 사람 다 있지 않아요? 다. 이렇게 너무 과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신경 써서 해주겠습니다. 요즘 마스크를 자꾸 쓰니까 이 정도로 해주고 반짝이 조금 더 발라서 풀어주고 뷰러를 해줄게요. 알바했던 소개만 이 정도네요. 다음에 2탄을 준비해야겠어요. 그 안에 썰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고 어딜 가나 그렇게 나랑 안 맞는 사람 항상 있고, 그쵸? 이렇게 속눈썹을 바짝 찝어줬고요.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유지도 잘 되고 이런 제품을 써야 되잖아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거 아주 선명하고 멋있어요, 이거. 제가 카페 일하면서 재밌기도 했는데 제목처럼 따뜻한 아이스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뭐 이런 분들 되게 진짜 많았어요. 에? 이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약간 네, 고객님? 따뜻한 음료를 찾으시는 거세요? 아니면은 차가운 음료를 찾으시는 거세요? 이러면서 <laughs> 웃으면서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했던 거, 가장 적성에 잘 맞았던 백화점 명품관 안내데스크였어요. 그거를 1년 안 되게 했어요. 그게 가장 오래 한 알바인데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어떤 할아버지가 이 백화점 오픈할 때 40년 전이래요. 명품 가방을 거기 안에 사셨대요. 지금 없어진 브랜드래요. 근데 이제 망가진 거예요. 40년 넘게 쓰니까. <laughs> 근데 안내데스크는 고객님의 이제 편의시설들과 이런 것들을 안내해주는 일이거든요. 아니면 뭐 할인 이벤트는 어떤 매장에서 하고 있고 어떤 매장은 몇 층에 있고 어떻게 가시는지 이런 것들을 안내해드리는 일이었는데 그분이 다짜고짜 야! 이러면서 서류 가방 같은 걸 막 던지면서 이걸 내가 이 백화점에서 40년 전에 샀는데 망가질 수가 있어, 어떻게 백화점이! 이러면서 막 엄청 화를 내서 그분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제가 그걸 하면서 정말 외국어가 많이 늘었어요. 외국인 손님들도 와서 엄청 물어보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기본적인 영어, 일본어, 중국어를 좀 할 줄 알아요. 그때 공부도 많이 하고 해갖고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회화적으로 3개 국어, 4개 국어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안내데스크 일하면서 진짜 재밌는 일 많았는데 이거 얘기해줄게요. 아이라인 그리면서. 아이라인은 적당히 눈매를 늘려볼게요. 내리지도 올리지도 않게 젤 라이너를 사용해서 점막을 좀 채워줄게요. 제가 알바하면서 가장 상처받았던 일이 있었어요. 저의 슬픈 이야기 한번 들어주세요, 여러분. 제가 한때 어렸을 때부터 같이 숙소 생활도 하고 걸그룹을 같이 준비하던 언니가 있었어요. 그 언니가 좀 문제가 많았거든요. 그 언니가 연예계에 발을 들이게 됐어요. 너무 잘 됐죠. 너무 축하해줘야 되는 일인데 저는 약간 씁쓸했죠. 약간 그 언니가 이제 한참 잘 나가는 시절에 그 명품관을 쇼핑을 하러 온 거예요. 여기까지만 잠시만요, 여러분. 이렇게 점막을 채워줬고요. 이 점막 따라서 그리고 눈꼬리까지 해가지고 이 제품을, 붓펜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친구랑 왔어요. 그 언니가. 그 오랜만에 봐갖고 저는 사실 좀 민망하기도 했어요. 민망하기도 하고 오묘한 감정이 되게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언니가 친구한테 막 얘 나랑 옛날에 그룹 어디 준비하던 동생이야 이러면서 막 인사해 막 이래요. 힘들지? 너무 힘들겠다 너 막 이러면서 <laughs> 저를 막 그냥 정말 수치스럽게 딱 이렇게 했어요. 언니 여기 명품 쇼핑하러 왔는데 직원 할인 같은 거 안 되니? 막 이러는 거예요. 이 사람이 나를 지금 완전 놀리고 있구나를 느껴갖고 민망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막 별의별 막 감정이 있었는데 팔을 떨리면서 막 언니 명품에 직원 할인이 어딨어요? 막 이랬어요. <laughs> 저도 나름 막 그거를 막 다 당하고 있을 순 없으니까 명품이 직원 할인이 어떻게 돼요 언니 여기 안내데스크인데 막 이랬어요. 그랬더니 막 한번 돌아보고 올게 이러더니 안 오더라고요. 안내데스크 일이 잘못된 일이고 창피한 일인가? 해갖고 되게 그때 좀 우울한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뭔가 한 번 더 성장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 인간관계와 가치관에 대해서 한 번 더 다잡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되게 자연스러운 갈색 라이너인데 너무 올리지도 너무 내리지도 않는 그냥 자기 눈매 따라서 이렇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하이라이터 한번 해주고 마무리를 할게요. 코끝에다가 살짝, 사실 눈 밑으로는 우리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요즘 필요 없긴 한데 제 약간 라떼 감성 살려가지고 해봤어요. 이런 부분은 생략하셔도 돼요. 애교살까지 해줄게요. 이렇게 생기를 좀 불어넣어줬고요. 여러분 요즘 마스크 때문에 마스카라가 많이 이렇게 처지는 상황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보여드렸던 요 픽서 있잖아요. 마스카라 픽서. 원래 제가 이런 픽서를 마스카라 하기 전에 속눈썹 고정시키려고 그런 용도로 썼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마스카라를 하고 처지지 않게 이거 한번 잡아주는 코팅용으로 쓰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스카라 픽서 이 제품 아니더라도 마스카라 끝나고 발라주시면은 좀 더 오래 그리고 좀 덜 처지게 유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또 약간 참고 바랍니다. 아무튼 정말 짧은 시간에 되게 많은 거를 경험해보고 싶었어가지고 이것저것 했는데 저한테 도움이 꽤 많이 된 것 같아요. 메이크업 이렇게 끝났고요. 오늘 컨셉 카페 알바니까 머리 이렇게 묶어가지고 깔끔하게 약간 고객님 네 이렇게 해서 정리해볼게요.
주문하신 아이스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포인트는 평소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메이크업과 다르게 최소한의 이런 멀티 제품들을 사용했다는 포인트들도 있고요. 그리고 가격대가 대부분 다 저렴한 제품들로 오늘 골라봤고 유지력, 지속력 부분에서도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그런 포인트들 살려서 메이크업 보여드렸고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손색 없는 그런 느낌이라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기승전결 잘 봐달라는 고객님. <laughs> 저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약간 자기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갑자기 이런 캠페인 같은 말을. <laughs> 여러분들이 본인이 정말 적성에 잘 맞는 알바들 다 경험해보고 행복하게 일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이 불타는 청춘을 보내보자고요. 뜨겁게. <laughs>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이런 컨셉 메이크업 지금 찍어놓은 것도 많고 준비해놓은 것도 많은데 여러분들 보고 싶은 상황 메이크업 같은 거 있으시다면 댓글로 좋은 아이디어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또 저의 주절주절 사적인 이야기까지 했는데 또 우리 많이 친하니까 네. <laughs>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해요. 네? 따뜻한 아이스아메리카노요, 손님.